음성 말씀은 우리 우리미가 정해줬습니다. 사무엘 상, 이게 지금 우리미가 삼 장만 했는데 실제 테스트를 받을 때는 이 장, 삼 장 두 장이나 했습니다. 오늘 근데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아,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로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일으킨 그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무엘 하면은 같이 떠오르는 이름이 하나 더 있죠. 누구입니까? 한나. 어머니 한나. 한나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나의 삶에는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냐? 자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있는 또 다른 남편의 아내 브닌나, 브닌나에게 늘 멸시를 당했습니다. 무시를 당했어요. 평소에는 <clears throat> 안 보면 되는데 일 년에 하루는 봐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일 년에 하루는 실로로 제사 드리러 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 식구가 함께 움직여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브닌나를 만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때도 또 업신여김을 당했습니다. 그런 이에 참지 못하고 한나는 제사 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를 하죠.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말씀. 일 장 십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울며 불며 기도했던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자식이 나도 있으면 좋은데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 나한테는 왜 아들을 주지 않습니까? 저 여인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무시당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안 보이십니까? 간곡히 기도하며 울며 불며 하나님께 매달렸던 거예요. 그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엘리를 통해서 약속해 주시죠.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이 이름이 뭐예요? 사무엘. 한나는 기도할 때 약속한 대로 이 아이가 젖을 뗀 이후에 하나님의 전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엘리에게 이 아이를 보여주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이 아이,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가 하나님의 전에서 자라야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다 서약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실로로 그렇게 보내죠. 그렇게 사무엘은 어린 시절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성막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먹고 배우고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러던 어느 날, 당시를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말씀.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어땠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희귀하여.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잘 안 들렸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는 시대였다는 거예요. 이상, 비전, 꿈이 제대로 보여지지 않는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이렇게도 표현했습니다. 이 절 말씀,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라고 표현했어요. 엘리는 당시 이사야, 아, 아, 사사였고 또 제사장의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그런 엘리가 나이가 들었어요. 눈이 잘 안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런 표현이에요. 독자들로 하여금 이 지금 당시의 이스라엘, 사사시대 이 마지막 때의 이 이스라엘이 이런 시대였다. 전쟁 때문에 늘 걱정, 두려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꿈도 비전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사무엘이 여느 때와 같이 하나님의 궤가 있는 그런 하나님의 전 안에서 잠을 잘 때였습니다. 아마도 성막, 당시 출애굽할 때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처음으로 그 하나님께 받은 말씀으로 지었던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었던 그 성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당시에 실로에 이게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잠을 청하여서 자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이 음성을 듣고 벌떡 일어나서 대답했습니다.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뛰어갔어요. 어디로 갔느냐? 엘리의 처소로 뛰어갔어요. 부르기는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이 어린 사무엘은 아, 나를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부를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엘리였어요. 그러니까 엘리한테 뛰어갔습니다. 뛰어가서 부르셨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엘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난 안 불렀다. 가서 다시 자거라. 사무엘은 돌아와서 잠을 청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은 똑같이 대답하며 다시 엘리에게로 뛰어갔습니다. 엘리는 또 말하죠. 내가 부르지 않았다. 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누웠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사무엘아. 그래서 또 뛰어갔습니다. 엘리에게로. 사무엘은 그때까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걸 들은 적이 없어요. 어떻게 들리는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동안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소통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사무엘은 엘리에게 뛰어갔는데 이 엘리가 그때사 깨달아 알게 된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지금 어, 사무엘을 찾고 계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일러주죠. 또 그 음성이 들리거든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거라 라고 알려주죠. 사무엘은 다시 가서 누웠고 아니나 다를까 잠시 후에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그러자 사무엘이 엘리가 가르쳐준 대로 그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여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그러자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이거예요. 십일 절 말씀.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어떤 얘기인고 하니 엘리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 밤에 사무엘에게 해 주셨던 거예요. 얘기인즉슨 무슨 얘기냐면 엘리의 시대가 이제 가고 있다. 내가 마침표를 찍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이 죄악된 세상, 비전도 안 보이고 내 음성도 듣지 않는 이 시대, 이 시대를 이제 접고 새로운 시대, 누구를 통해서요? 사무엘 너를 통해서 내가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옛날 사무엘에게, 어린 사무엘에게 찾아가셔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 음성을 사무엘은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실 텐데 나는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물론 우리가 그 얘기하는 것처럼 이 목소리로 들린 적도 있겠죠. 다른 형식으로든 어쨌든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십니까? 중요한 것은 삶의 자리에서 이 음성이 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십니까? 어떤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탁 주시는 말씀이 내 귀에, 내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들 들리십니까? 직장에서, 직장생활 열심히 하는 가운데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들 들리십니까? 사람들 관계가 많이 있잖아요. 그 관계들 속에서 관계 맺는 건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그 관계들 속에서 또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 들리십니까? 많은 크리스찬들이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죠. 오늘 이 시간 여기에 우리들처럼 담임 목사를 통하여서 성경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고 이것을 우리는 실질적으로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죠. 그런데 이 교회라고 하는 이 물리적인 공간을 떠나갔을 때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가? 하나님 말씀이 이래라 저래야, 누구 집사야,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하여야 된다 라는 그 말씀이 들리는가 하는 질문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사시대, 엘리의 시대는 이 하나님 말씀이 없었어요. 정확히 표현하면 없는 것이 아니라 들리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잖아요. 조금 전에 읽었는데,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희귀한 거예요. 안 보이고 안 들리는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무엇이 하나님 말씀인지 몰랐어요. 어디로 가야 옳은지, 무엇을 해야 옳은지, 어떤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지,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지 그것들을 알지 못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생명이 있으니 호흡하고 내가 어디로 가든 무엇을 하든 본능대로 행하는 삶을 그들이 살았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뭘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한 삶은 이 엘리가 눈이 어두워진 것처럼 리더가 바로 보지 못하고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가진 것들을 계속 빼앗기고 언제 전쟁으로 인하여 내게 다 빼앗길지, 언제 죽을지, 우리 가족은 안전한지 알지 못하는, 그래서 불안하게 살아가는 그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는 사람, 그 한 사람 사무엘을 통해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고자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명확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어느 순간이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왜 안 들립니까? 안 듣기 때문입니다. 그 음성이 안, 들, 안 듣는 것도 있고 들리지 못하는 것도 있는데, 안 듣는 거는 내가 귀를 닫아버렸기 때문이요, 듣지 못하는 것은 주위의 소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세상의 소음들 가운데 살아가죠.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뉴스 보면 이런저런 뉴스들이 좋은 얘기가 없어요. 늘 불안하고 힘들고 어렵고, 이 정부가 들어선 이후로 남북 간의 문제들이 많이 많이 발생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장로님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까? 대구에 사는 우리들은 조금 덜해도 저기 맞닿은 곳에 있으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저도 전방에서 군생활을 해봤는데 어떤 일들이 딱 벌어지고 나면 전체가 다 긴장합니다.
그런 것처럼 세상엔 소음이 너무 많아요. 힘든 사람도 너무 많고 어려운 사람도 너무 많고 문제되는 사람도 너무 많고 그 세상의 소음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늘 그 뉴스들 따라다니다 인생이 꼬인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을 비워야 돼요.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조용한 곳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그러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 나오는 것은 굉장히 소중하고 귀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을 한순간 딱 덮고 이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시간이다 하고 나오는 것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그러면 이 순간만큼은 세상의 소음으로 차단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만 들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도 들려야 돼요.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도 순간순간 기도하고 말씀 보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관심이 나에게 쏠려 있으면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죠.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하루 중 몇 번이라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의 음성이 들리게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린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무엘이 그렇게 얘기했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반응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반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루틴대로 그냥 막 움직이며 살아가고 이쪽 저쪽으로 떠밀리고 밀려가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목적한 바에 그대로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에 내가 있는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면 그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죄악된 자리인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인지 그거를 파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어디든 그곳에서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주의 종이, 내가 듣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인 내가 듣겠습니다. 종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나는 하나님 어떤 말씀이시든지 내가 듣고 순종할 것입니다라는 자기 마음의 결단이 들어가 있는 표현 양식인 것입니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시대가 어둡고 악할수록 더욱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겠다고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아닌 하나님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될 때, 그때 비로소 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그곳이 어느 장소이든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마음가짐을 갖는 순간 그때 우리는 세상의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죄악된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새로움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시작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 사무엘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 들리시면 순종하겠다 마음의 결단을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들어쓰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의 음성 따라 동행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